해독부터 예방까지 당신의 간을 살리는 음식 랭킹 탑 세븐. 잘못된 식습관과 장기간의 음주가 누적되면서 사십 대부터 간암 발생률이 급격히 증가하는데요. 암 사망률 일, 이 위를 차지하는 간암 예방할 수 있는 제일 효과적인 음식들을 상위권 순서부터 알려드릴게요. 강황 속의 커큐민 성분은 강력한 항산화, 항염증 효과가 있어서 간세포의 염증을 줄이고 지방간으로 인한 염증을 완화시켜줍니다. 브로콜리는 설포라판과 글루코시놀레이트라는 성분이 간의 해독 활동을 촉진해 독소를 제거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마늘은 알리신과 셀레늄이 풍부해 간의 해독을 지원하고 간세포를 보호합니다. 녹차는 카테킨이라는 항산화 물질이 풍부해 특히 간 건강을 위협하는 지방간을 예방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부추의 알리신이 간 기능을 개선하고 베타카로틴이 활성산소를 제거해 간세포 손상을 막아줍니다. 사과에 함유된 펙틴이라는 식이섬유가 간의 해독작용을 도와 중금속과 독소를 배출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쑥은 예로부터 간 염증 완화와 해독작용에 쓰일 만큼 플라보노이드와 같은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 간암의 위험 요소를 줄일 수 있습니다.